라디오를 듣고 오다 보니까 정치인들 얘기가 많이 나와요. 이제 조만간 선거철이잖아요. 저희 안경원 고객님들도 정치인들이 꽤 많습니다. 정치인들 뭐 이름만 대면 다 알 수 있잖아요. 오늘은 그분들 중에서 한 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저희 고객님 중에서 큰나무 고객님이 계세요. 네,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서 큰나무 고객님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음, 이분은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굉장히 큰 족적을 남기신 그런 분이세요. 그런데 그분의 어떤 품성을 보게 되면은 이분이 왜 사회 각계각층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밖에 없겠는가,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. 이분과 관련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한 육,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, 연초에 사모님하고 같이 안경을 맞추러 오셨어요. 오셨는데 그때, 어, 안경 결제 대금을 아주 새 돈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. 그 새 돈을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, 내가 올해 세뱃돈으로 아주 훌륭하신 분께 받은 돈이기 때문에 이 돈을 안경값으로 지불하게 되면은 안경원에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주시더라고요. 그 말씀 자체가 감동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, 아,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사모님하고 같이 안경을 구매하러 오셨는데 그때 이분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, 이 안경원에서 가장 좋은 안경으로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분 연세가 꽤 많으세요. 그래서 그 말씀을 듣자마자, 아, 이제 앞으로 돌아가실 날을 준비하시는구나, 이런 슬픈 생각이 들었죠. 그리고 얼마 전에, 작년 말이었네요. 전화가 왔어요, 이분께. 그리고 내가 몇 시 정도에 안경원으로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라. 그래서 저는 안경 맞추러 오실 줄 알았죠. 그런데 어, 노란색 봉투에서 책을 한 권 꺼내시더라고요. 그러시면서 새로 출판하는 책인데 그 책을 선물로 주고 싶어서 가지고 오셨다고 뒤쪽에다가 사인을 해서 주셨어요. 이분은 진짜 큰 나무세요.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민주화 운동의 어떤 태산북두라고나 할까요? 그 정도로 크신 분이고, 또 정치인, 어, 고위 관료로서의 사회적인 인식, 평가 이 부분도 정말 좋으신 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분을 볼 때마다 역시 큰 사람, 사람마다 큰 사람의 기준이 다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지도력 플러스 그분의 어떤 인간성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좋은 평가를 얻었을 때 비로소 저는 큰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거든요. 그래서 큰 사람으로서의 어떤 덕목을 두루 갖추신 분이 바로 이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. 그나저나 걱정이에요. 이분이 건강이 요즘 많이 약화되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는데, 김수환 추기경님 이후에 저희 고객으로서 제가 두 번째로 존경하는 분이세요. 변호사님 늘 건강하세요. 오래 전화도 못 드리고 했지만은 마음으로는 늘 건강하시고 오랫동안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.